안녕하세요 여러분, Youky입니다. 오늘은 리커버링과 발렛바를 이용해서 장기 마사지를 통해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으로 십 분 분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잠깐이라도 시간 내셔서 같이 해볼게요. 혹시 링이 없다면 마사지볼이나 요가링으로 대체해 주셔도 좋고요. 혹시 발렛바가 없다면 체어를 이용해서, 의자를 이용해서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먼저 리커버링을 세로로 둔 상태에서 양손은 바닥을 꽉 눌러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 텅텅 비어있는 부분에 이렇게 올라타고 엎드려 주세요. 손등은 이마. 자, 주로 요렇게들 많이 하시는데요. 최대한 멀리 편안하게 놓고 가볍게 좌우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왼쪽 오른쪽 열 번씩 천천히 왔다 갔다 할게요. 이때 충분한 호흡을 통해서 더 커다란 움직임을 만들어내 볼게요. 복부에 자극이 느껴지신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거고요. 혹시 꾸르르 꾸르르 소리가 나거나 불편하게 느껴지신다면 속도를 좀 더 천천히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벌써 너무 시원하네요. 자, 이 동작은 복근 운동한 다음에 해주셔도 아주 개운한 느낌 드실 거예요. 천천히 중앙에서, 자, 이번에는 바로 머리 가슴 살짝 들고 엉덩이를 약간 띄었다가 다시 부드럽게 눌러볼 거예요. 다시 엉덩이를 하늘 위로 띄웠다가 부드럽게 눌러볼게요. 열 번 갈게요. 편안하게 숨 마시고 하, 둘, 하, 하나, 다섯 번 더 갈게요. 자, 어느 정도 눈으로 확인하셨다면 다시 편안하게 이마를 바닥에 내려놔도 좋습니다. 두 번 더. 어, 아주 딱딱하게 눌린 느낌이 드네요. 마지막. 음. 그대로 머리 가슴 부드럽게 들고 조금 먼 곳에 손을 짚을게요. 얼굴 옆, 가슴 옆 아니고 살짝 먼 곳에 부드럽게 일으켜 세워주시고요. 마찬가지 한쪽으로 손을 밀어내면서 기울여 주시고 왔다 갔다 이동해 볼게요. 스윙, 스윙. 날개뼈 그리고 어깨 움직임 혹시 보이시나요? 이렇게 상체 움직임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스윙. 어, 난 조금 더 큰 자극을 원한다 하시면 팔꿈치 짚어주시고 조금 더 눌린 자세로 하셔도 좋아요. 좌우로 가볍게 스윙, 스윙, 스윙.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누가 나의 배 마사지를 해줄까요? 혼자서 할 수 있는 만큼 적절한 속도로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중앙으로 위치. 이번에는 조금 더 몸과 가깝게 짚어주시고 머리 가슴 들게요. 그대로 손을 밀어내고 엉덩이 들어 올려서 링은 잠깐 빼낼게요. 손은 아랫단을 잡고 다리는 넓게 벌려. 자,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허리를 부드럽게 바닥으로 눌러요.
손을 살짝 눌러서 몸을 들어 올릴 때 꼬리뼈 말아서 꼬리뼈가 바닥을 향해, 그리고 동그랗게 배가 접힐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부드럽게 밀어낼게요. 다시 둘, 후. 변비이신 분들은 움직임이 부족한 분들이 많죠. 그래서 우리 척추 그리고 몸통의 움직임을 통해서 충분히 장기 안쪽이 마사지 될 수 있게끔 가벼운 움직임부터 가볼 거예요. 둘, 네 번 더 갈게요. 자, 이때 호흡도 같이 해주시면 좋은데요. 후 하면서 밀어내고, 마실 때 배가 두, 두꺼워지죠. 공기가 들어가면서 내쉬면서 부드럽게 밀어낼게요. 두 번만 더 갈게요. 후. 이번엔 반대로 갈게요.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배꼽을 밀어내요. 꼬리뼈 바닥으로 마시고 내쉬고, 체중을 너무 팔 쪽에 실으면 어깨가 불편할 수 있어요. 셋, 다시 후, 살짝 무릎으로 빠져주시고 넷, 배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마셨어요. 후, 다섯. 그대로 천천히 손으로 눌러서 무릎 앞쪽으로 이동. 자, 이번에는 약간만 엉덩이 뒤로 빼고 좌우로 스윙. 열 번 갈게요. 둘, 셋. 자, 이때는 호흡 없이 첫 번째 세트 갈게요. 다섯, 여섯, 옆구리를 접어주는 느낌으로 일곱, 앞에서 보면 이렇게요. 여덟, 아홉, 열. 자, 이번 호흡 같이 호흡만 먼저 가볼까요? 자, 근데 지금 후, 후, 후. 중간 들어왔을 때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후, 후. 이번에는 속도 내서 배를 호흡을 통해서 쪼물딱쪼물딱. 자, 이번엔 서클 그려볼게요. 앞, 옆, 뒤, 옆, 앞. 똑같은 쪽. 앞, 옆, 뒤, 옆, 앞. 반대로 앞, 옆, 뒤, 옆, 앞. 나 이때 무릎 아파. 무릎이 눌려 하시는 분들은 서서 진행해 주셔도 좋아요. 오케이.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왔습니다. 발바닥 짚어주시고 동작은 똑같이 서서 한번 가볼게요. 앞모습으로 이번엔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자, 무릎 살짝 구부리고 엉덩이 약간 뒤로 뺐어요. 왼, 오, 왼, 오, 셋, 넷. 몸은 약간 사선으로 기울였어요. 다섯. 너무 뻗, 뻗정 서지 마시고 허리 내밀지 말고 일곱, 약간 숙여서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중앙. 다시 옆모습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음, 가깝게 보여드릴게요. 하나, 뒤로, 둘, arch and curl 동작이요. 셋, 뒤로, 넷, 호흡 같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서클 그릴 거예요. 하나, 앞옆 뒤옆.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뱃살도 빠지겠는데요. 방향 바꿔서 하나, 둘, 셋. 어, 땀도 나요. 넷. 잘 보이시라고 제가 손을 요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양손 잡고 일곱 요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여덟, 계속 할게요. 아홉, 열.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그대로 양발은 십일자 골반 너비. 다시 살짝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등을 말아서 무릎 가지고 왔다가 다시 살짝 터치. 둘, 터치. 셋, 터치. 넷, 터치. 다섯, 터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반대. 하나, 둘, 구부렸다 폈다. 셋, 넷, 꼬리뼈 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갈 건데요. 발을 옆에서 트위스트 열고, 둘, 열고, 셋, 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더. 하나, 둘, 내려놓고 반대 트위스트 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더. 하나, 둘, 천천히 중앙 올게요. 다시 무릎을 꿇어주시고 아랫단 잡고 푸시.
팔꿈치 바꿔 잡고 푸시. 다시 낮은 자세로 손을 쭉쭉 밀어서 가슴 부드럽게 바닥 푸시, 이마 바닥 퉁. 음. 엉덩이 최대한 하늘 위로. 자, 요렇게 되지 않아요? 자, 나는 조금 이때 요렇게 하면 어깨가 아프다 하시면 팔을 접어서 이마 손등, 그리고 엉덩이 약간 더 뒤로 보내주시면 돼요. 체중을 앞보다는 뒤쪽으로. 다섯, 엉덩이를 하늘 위쪽을 향할 수 있게 밀어 올려주세요. 음. 음. 한 번 더. 음. 그대로 왼쪽 오른쪽 가볍게 스윙도 해볼게요. 왼, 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앙에서 손바닥을 쭉 밀어서 손은 앞으로, 무릎은 앞으로 조심스럽게 누운 자세로 가볼게요. 자, 양쪽 발 가볍게 발렛바 위에다가 올려놓으시고 링이 있으면 링으로, 없으시면은 손으로 깍지 끼셔도 좋아요. 자, 양쪽 허벅지 아래에 나의 손을 감싸 부드럽게 당겼다가 풀었다가 둘, 풀었다가 셋, 풀고 넷, 마지막 다섯 번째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힘 툭 풀어주시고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 발 잠깐 올려놓고 한쪽 발만 기역자 허벅지 아래에다가 퉁. 그대로 부드럽게 당겼다가 천천히 풀고 둘, 풀었다가 셋, 꾹 당겨요. 풀었다가 넷, 마지막 다섯, 풀어. 반대쪽 갈게요. 부드럽게 당겼다가 다리 사이로 지금 손을 넣었어요. 풀었다가 셋, 풀어, 넷, 한 번 더. 다섯, 당겨 정지, 셋, 둘, 하나, 풀어주시고 그대로 양쪽 허벅지 아래 다시 부드럽게 꾹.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가볍게 링은 내려놓고 다리는 살짝 열어주시고, 네, 다리를 활짝 연 상태 또는 너무 불편하시다면 모아주셔도 좋은데요. 자, 중요한 거 이때 꼬리뼈 살짝 말릴 수 있을 정도로 공간 만들어주세요. 자, 이때 바를 너무 밀면서 움직이지 않도록 꼬리뼈만 말아주세요. 발은 오히려 위로 올라가요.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풀었다가 둘, 후, 풀었다가 셋, 후, 두 번 더, 후, 마지막 하나, 후. 천천히 풀어주시고 몸에 힘을 풀고 편안하게 다섯 번 호흡하고 끝낼게요. 어깨 바닥으로 퉁, 둘, 두 번 더, 마지막. 네, 좋아요. 여러분의 장 모두 편안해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